<laughs> 이게 이제 좀 요즘 나오는 것들은요, 흙이 많이 안 묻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세척이 잘 돼 있더라고요. 시금치는 잎사귀 흙이 많다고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 잘 하면은 괜찮아. 그러면 데쳐도 흙 씹힌다고? 참기름! 야, 미안하다. 손맛 참가다.
터졌다. 도망가고 싶어요.
뭐라고요?
<laughs> 저 도망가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메뉴는 뭐였죠?
오늘은 김밥, 오뎅국, 귤라떼까지.
아, 김밥도 무서운데 나 오뎅국이 더 무서워. 손 꼭 씻어주시고요. 그리고 무 꼭 잘 닦아주시고. 무 껍질 샀어야 됐나? 무칼?
껍질 깎아야 돼, 무를?
어. 살려줘!
무 껍질 깎아야 돼?
<laughs> 무 껍질 깎아야 돼요. 정 안 되면은 깍둑 썰기 하고 그냥 크게 크게 잘라도 되니까.
오케이.
이해간 거 맞죠?
네.
진짜죠?
응.
얘들아, X 올리지 마! <laughs> 확률이야, 나 1%라도 믿고 있어, 1%.
믿어봐.
1% 확률 내가 왜 있는 줄 알아요? 어제 저희가 다시마 얘기했잖아요. 육수 우릴 다시마 얘기했는데 육수 우릴 다시마가 없어가지고 한라님 여쭤보니까 한라님 어머님께서 코인 육수 있죠? 코인 육수를 주셨어요. 코인 육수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그쵸?
맞아?
저 믿어도 되는 거죠?
맞아?
진심이죠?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서님. 예. 제가 다 꺼냈는지 잘 보셔야 돼요.
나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화면 돌릴게 얘들아. 나 무서운 얘기가 들었어. 잠깐만.
자, 여기서 어묵국 재료가 있고요. 김밥 재료가 있고 귤라떼를 하려고 하는데 귤이 지금 안 팔려서 천혜향을 같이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저희는 손이 많이 가는 김밥부터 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당근을 씻어주고요. 그리고 시금치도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요즘 나오는 것들은요, 흙이 많이 안 묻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세척이 잘 돼 있더라고요. 시금치는 잎사귀 흙이 많다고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 잘 하면은 괜찮아. 뿌리도 잘 씻고 있고 괜찮아, 괜찮아. 씻을 때 큰 보울에 물 받아서 살살 담궈서 휘저어줘야 된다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뿌리는 어차피 한번 자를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얘들아, 날 믿으라니까? 저라면 데쳐도 흙 씹힌다고? 아유, 또 그렇다 하니까 또 볼까지 내가 또 정성이다, 정성이야. 아유, 그니까 이렇게 요리를 직접 해주지. 내가 정성이 진짜 가득해서. <laughs> 야, 너희가 안 알려줬으면은 다 먹을 뻔했다, 야.
살려줘 제발.
나 죽고 싶지 않아.
아니, 저 안에 못 있겠는 게 계속 순수하고 싶거든요? 사실 원래 웰컴 드링크로 귤라떼 하기로 했잖아. 그럼 귤라떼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웰컴 드링크부터 해야겠지라고? 근데 웰컴 드링크 찾아? 자, 여러분들 귤 라떼거든요? 원래는 귤 라떼다 보니까 귤을 사야 되는데 천혜향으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천혜향 원래 껍질이 까기 힘들어? 껍질이 좀 얇아서 안 까지는 편이야? 나 천혜향은 처음 까봐. 맨날 우리 아버지가 까줘가지고. 근데 이거 이 정도면 껍질 먹어도 되지 않냐? <laughs> 내가 먹는 거 아니야. 자, 이거를요 어떻게 할 거냐? 저번에 츠밍방에서 했던 딸기에이드하고 똑같아요. 숟가락으로 으깨줍니다. 자, 이렇게 잘 짜였죠? 거기에 설탕을 이렇게 뿌려서 섞어줄게요. 아, 맞다. 계량을 해야 되나. 그니까 계량으로 욕먹었는데 계량을 또 깜빡했네. 자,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30초간 4번 돌립니다.
A few moments later.
불이에서 졸인다는 생각을 안 해봤냐고? 이거 살짝 맛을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덩어리가 너무 크다고? 아니야. 가득 100% 웰컴 드링크 완성!
그녀가 온다. 그녀가 온다.
짠! 웰컴 드링크.
따뜻하네요?
아니야! 따뜻해.
저러고 갔어. 잠깐만! 이거 뭐야? 좀비네. 웰컴 드링크. 기다려봐. 내가 먹어볼게. 잠깐, 잠깐 냄새. 냄새 썩은 내 나. 잠깐만. 어우, 잠깐만. 살려줘, 잠깐만. 우와, 귤 잘못 샀다, 일단. 이게 뭔 맛이야? 뭐라 표현도 못하겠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이것만 먹어볼게. 아니, 설탕 많이 넣었다며. 일단 천혜향이 안 달아. 천혜향이 안 달고요. 그리고 따뜻한 채로 넣었잖아. 제가 아까 썩은 내 난다고 한 게 뭐냐면은 우유가 따뜻한 거에 오래 있으면은 좀 상한 향 나잖아요. 저희 저기 정수기에 얼음 나와요. 그래서 내가 얼음 물어본 거야. 에이, 이거 맞아? 진짜 맛없어.
그래서 채를 썰어야 되는데 이렇게 썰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멀쩡한 것만 골라 쓰도록 할게요. 채치는 거 아닌데? 길게 자르는 거야. 당근은 채쳐? 아니, 이거 생당근 이렇게 먹어요. 더 얇게 썰라고? 얇게 하면 손 베일 것 같으니까 그냥 하세요. 야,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썬 게 오랜만이야. 진짜. 불을 끄고 남은 열기로 익혀줍니다. 짜잔. 자, 밥을 양념을 해야 되거든요. 야, 김밥이 원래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건가? 소금을 자, 이렇게 하고 양념을 해요. 자, 그러면 모든 재료가 완료가 됐어요. 밥을 최대한 얇게 하라 했어요. 최대한 얇게, 얇게. 당근을 이렇게. 자, 맛살도 이렇게 이쁘게 놔주시고, 자, 햄. 계란은 이렇게 쪼개줘도 된다 해서 어차피 썰 거니까. 단무지, 우와. 어? 오! 대박! 아니야, 안 터져, 안 터져. 자, 꽁다리는 좀 크게 썰어줍니다. 참기름! 이거 꽁다리부터 먹어볼게요. 아, 미안하다. 손맛 참가다. 터졌다. 짜잔.
나 원래 온다 온다 그녀가 온다 저승사자 온다 저승사자 온다. <laughs>
왜 날 보자마자 웃어?
플레이팅 숭하잖아. 이게 뭐야? 작은 거 일단 먹어볼게요. 오렌지 라떼보다 먹을만해. 이유가 뭔지 알아? 참기름맛 맛나. <laughs> 짜진 않아. 싱거워. 건강식이야. 아니 이거 건강식이라 할 수 있을까?
레써야, 맛있지, 김밥?
뭐라고요? 안녕히 계세요. 김밥 맛있니? 나보고 김밥 맛있냐고 물어보고 있어 당당하게. 아, 먹어야겠지? 비주얼은 괜찮아 보인다고요? 진짜 제가 진짜 이거 한마디 할 수 있어요. 참기름 김밥이에요. 생 참기름 김밥.
레써가 어떻대? 감동받았지? 맛있대? 그럴 줄 알았어. 자, 물을 퐁당퐁당. 자, 이런 끓은 물에 코인 육수 퐁당. 오늘 요청이 있었어요. 색깔을 좀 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정도 계량을 해서 색깔이 별로 안 나오는데 조금 더 넣자고? 아니야, 색깔 이 정도 나왔어. 살짝 맛만 봐볼게요.
맛이 연한데? 간장이 짠맛이 안 나면은 장국을 들이부으면 되지 않을까? 색깔이 이제 밖에서 시중에 파는 그 국물 같아. 자, 이 상태로 계속 끓이겠습니다.
먹었어요.
아니죠. 자, 국물부터 드셔보세요. 그거 다 드셔야 돼요.
색깔이 근데 여긴 연해 보이네, 여기서는.
여기도 보여줄게.
응?
맛있지? 생각보다 맛있지?
엄청 맛없는 건 아니야.
그치?
짜!
아!
근데 깊은 맛이 없어.
이게 왜 짜? 이게 왜 짜?
<laughs> 간은 개인적인 거니까요.
그쵸?
저는 좀 싱겁게 먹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못 먹을 만치는 아니다. 이거는 그래도 김밥보다는 오뎅국이 더 맛있다. 어묵은 싱거워. 어묵에 간이 안 들어갔는데요? 국물은 나쁘지 않아요. 이거 남자친구 먹이면은 남자친구가 오! 할 수도 있어요.
진짜?
이거 성공했다 하잖아요. 코인 육수 썼잖아. <laughs> 말했잖아. 코인 육수는 성공 안 하면 이상한 거라니까요.
진짜 어이없네.
<laughs> 짜요. 근데 어묵이 싱거워서 두 개 먹으면 좀 나. <laughs>
<laughs> 조화가 되네.
그건 조화가 됐다고 하지 않지 않나? <laughs>
아, 그러면 좀 이따 고기를 기대해봐.
고기? 진심이요? 고기 빨간 거 보이는 거 알죠? 돼지고기인 거 알죠?
<laughs> 돼지고기는 다 익혀야 된다는 거 알아요. 제육볶음도 한 사람이야, 내가.
바베큐는 평타 치겠지. 바베큐는 고기만 구울 텐데.